반갑습니다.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려볼까요? 행복하세요. 오. 자, 오늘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 운세는 달카드가 나왔죠. 뭔가 심란하고 우울증, 뭐 마음 변덕 기복, 어떻든 마음 편하지 않는 건데 뭐 잘 멘탈을 잘 잡아보셔야죠. <clears throat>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는 펜타클 10이 나왔죠. 가족끼리 협력하는 것도 되고 상속도 되고 돈이 또 흩어질 수도 있고 어려울 때 가족이 도와줄 수도 있고 어떻든 3대 가족이 나왔습니다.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 컵 에이스가 나왔죠. 어떤 제안, 조언, 중간에서 중재를 할까요? 협상 카드 어떻든 잘 좋게 마무리되길 바랄게요. 자, 토끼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 운세는 소드 6이 나와서 여행도 갈 수 있고 이동도 될 수 있고 이직, 좋은 쪽으로 여행이나 뭐 좋은 쪽으로 어떻든 움직임이 있는 날로 보입니다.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 운세는 그동안 너무 바쁘셨나요? 검사가 나와서 쉬고 싶고 휴식하고 싶고 꼼짝하기 싫은 거죠. 어떻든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오늘은 휴식도 취하면서 명상도 해보시면 어떨까 보입니다. 자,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황제가 나왔죠. 황제는 자수성가, 남을 믿지 않고 고집 아집 있지만 책임감이 강한 황제죠. 어떻든 오늘 뭐 한 획을 긋는 날이 아닐까 보입니다. 말띠 보겠습니다. 말띠 월드가 나왔죠. 시작에서 이제 마무리. 예체능에도 뛰어나고 외국에도 갔다 왔을 수 있고 어떤 외국 여행 내가 그동안 좀 잘 뭔가 되지 않았던 걸 이루어지는 날로도 보입니다. 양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은 스타가 나왔죠. 스타도 반짝 스타도 되지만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거죠. 굉장히 노력해야 되고 시간이 걸리지만 그동안 내가 다져놓은 게 있다면 빨리 성취되지 않을까요? 원숭이 보겠습니다. 원숭이 오늘 운세는 이제 펜타클 7이 나왔죠. 이거는 약간 무기력하고 권태기, 하기 싫고 액션을 취하면 더 돈을 더 벌 수 있는데 잠깐 쉬는 타임일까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일 수도 있고 오늘은 열정을 더 내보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닭띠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 운세 너무 힘드네. 지금 깔딱고개 다 왔어요. 완주구가 나왔죠. 조금만 힘내세요. 다 왔습니다. 좀 깔딱고개 조금 남았습니다. 자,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행맨이 나왔죠. 오늘 메이저가 많이 나오네요. 오늘은 뭐 오늘의 운세가 좀 뜻깊은 하루일까요? 오늘이 순교자 카드인데 내가 이동하고 싶어도 이동 못하고 이직하려고 해도 못하고 헤어지고 싶어도 못 헤어지고 어디 움직이려고 해도 못 헤어지는 건데 오늘 어떤 일인지 한번 잘 보시고 거기에 맞게 하루에 맞게 잘 적응해 보세요.
자, 돼지 보겠습니다. 오, 돼지띠 오늘 운세도 Lovers가 나왔죠. 자, 메이저가 나왔어요. 부드럽고 책임지고 아름답고 연애운에선 최고 좋고 가족끼리 회식도 할까요? 뭐 오랜만에 부부의 정이 더 쏟을까요? 대인관계 뭐 이런 어떻든 해피한 날로 보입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